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제가 지난달인가요? 디나미스 양평 기도원에 하나님 새벽 예배 하나님 말씀 증거하러 갈 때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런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에베소 오 장 십육 절 말씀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저와 여러분 이 시대는 때가 악합니다. 사람들이 너무나 사악하고 사람들이 악하고 더욱더 우리가 돈을 사랑하고 교만하고 자긍하고 부모를 거역하고 또 우리가 사납고 이렇게 이렇게 악할 때 더 우리가 정말 저와 여러분 세월을 아끼며 더욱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더욱더 우리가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맡겨준 복음사명 감당하는데 저와 여러분 더욱더 우리가 전진하며 달려가시는 하나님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복음의 사명 잘 감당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사 장 이십 절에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 참 말을 잘하죠. 말을 거창하게 유창하게 말들은 참 잘합니다. 우리가 말로 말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말로 사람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을 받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시고 능력 받음으로 모든 것이 변화되고 이적과 기적의 능력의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이 마지막 때 어떤 자를 하나님께서 쓰시는가? 준비된 자를 쓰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그래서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야 돼요. 능력을 받지 못하면 마귀들이 우리를 가지고 조롱해요. 마귀들이 우리를 가지고 아주 우습게 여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 권능으로 멋지게 능력 있게 힘있게 강하게 사단 마귀 다 물리쳐 멸할 수 있는 주님의 십자가 군방 군사로 멋지게 강하게 사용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또 하나님 어떤 자를 쓰시는가? 성령이 충만한 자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아멘. 사도행전 육 장 삼 절에 말씀합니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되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또 디도서에는 책망할 것이 없는 자를 하나님께서 귀한 일꾼으로 직분자로 하나님 귀한 사역자로 목회자로 세워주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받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성령 충만하여 모든 사람의 칭찬 듣고 모든 사람의 칭송받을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사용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백성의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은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아멘.
우리 저와 교회에 모여서 교회에 모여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온 백성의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저와 우리 모든 삶이 모든 사람, 이방 사람, 세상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을 수 있는, 존경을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열매를 통해서 구원받는 숫자가 날마다 더해가는 이 소망기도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구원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첫째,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를, 하나님 마음에 합당한 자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아멘. 오늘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저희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감람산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아멘. 하나님께서 저